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셨나요? 요즘처럼 돈 벌기 쉬운 시대가 또 있을까? 인터넷만 켜면 수익 인증이 넘쳐나고 월급쟁이 탈출 성공담이 도배되어 있습니다. 삼 개월 만에 억대 매출, 퇴직 후 제이의 인생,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건물주가 된 사람들의 화려한 스토리가 끊임없이 우리를 유혹하죠. 그런데 말입니다. 정말 이상하지 않으세요? 만약 정말로 그렇게 쉽게 돈을 번다면 왜 우리 주변 가게들은 하나둘씩 문을 닫고 있을까요? 왜 베테랑 사장님들은 입을 모아 삼십 년 장사하면서 이런 적은 처음이라고 한숨을 쉴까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보여드릴 것은 화면 속 성공담이 아닙니다. 바로 그 화려한 영상 뒤에 감춰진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피 말리는 현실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전국 방방곡곡에서 누군가의 꿈이 산산조각 나고 있습니다. 퇴직금으로, 아니 은행 대출까지 받아서 시작한 가게가 일 년도 못 가서 간판을 내리고 있죠. 더 충격적인 사실이 뭔지 아십니까? 망하는 사람은 늘어나는데 창업하는 사람도 동시에 늘어나고 있다는 겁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앞사람이 벼랑에서 떨어지는 걸 똑똑히 보면서도 뒷사람은 같은 벼랑으로 달려가고 있는 기묘한 행렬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우리를 이 끔찍한 악순환으로 몰아넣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이 피바다 속에서 살아남을 방법은 정말로 존재하는 걸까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보지 않으신다면 여러분도 이 대열에 합류하게 될지 모릅니다. 지금부터 하나씩 낱낱이 해부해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한번 주변을 둘러보십시오. 여러분이 사시는 동네의 상가 거리를 천천히 걸어보세요. 뭔가 눈에 띄지 않으십니까? 불과 작년 이맘때만 해도 젊은이들이 줄을 서서 기다리던 바로 그 과일 꼬치 가게, 지금은 어떻게 됐습니까? 형광색 인테리어는 그대로인데 유리문엔 권리금 없음 급매 딱지만 덕지덕지 붙어 있습니다. 그 옆에 있던 마라 전문점은요, 화끈한 빨간 간판 아래 폐업 두 글자가 쓸쓸하게 붙어 있죠. 한 블록만 더 가볼까요? 빙수 카페, 치킨집, 분식집까지 연쇄적으로 셔터가 내려가 있습니다. 마치 전염병이 돌기라도 한 것처럼 상가 전체가 죽어가고 있는 겁니다. 이게 서울 변두리 얘기가 아닙니다. 강남 한복판, 홍대 앞 같은 핵심 상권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더 기가 막힌 건 이겁니다.
그 자리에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가게가 들어섭니다. 다른 아이템을 들고 다른 사장님이 말이죠. 그리고 몇 달 뒤면 또 똑같은 운명을 맞이합니다. 끝없는 회전문처럼 사람만 바뀌고 결과는 항상 같습니다. 현장에서 만난 한 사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이엠에프 때는 그래도 버티면 나아진다는 희망이라도 있었어요. 근데 지금은요. 버티면 뭐하나요? 손님 자체가 안 와요. 이 말이 얼마나 무서운 말인지 아십니까? 경기가 나쁜 게 아니라 구조 자체가 무너졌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통계를 보면 더욱 충격적입니다. 최근 음식점업 신규 창업의 절반 이상이 일 년 내에 문을 닫습니다. 삼 년을 버티는 곳은 열 곳 중 두 곳도 안 됩니다. 이건 도박판보다 확률이 낮은 게임이에요. 카지노에 가서 룰렛 돌리는 게 차라리 승률이 높을 지경입니다. 그런데도 사람들은 계속해서 뛰어듭니다. 왜일까요? 바로 다음 장에서 그 무서운 심리적 메커니즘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하십니까? 불과 이십삼 년 전만 해도 대만 카스테라가 전국을 휩쓸었던 걸 말이죠. 그때는 어땠나요? 이거 안 하면 바보라는 분위기였습니다. 그 다음엔 흑당 버블티, 그리고 마카롱, 수제 햄버거까지 끊임없이 새로운 열풍이 몰아쳤죠. 그런데 지금 그 가게들은 어디 갔을까요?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요즘은 유행의 주기가 더욱 가속화되고 있어요. 과거에는 최소한 일 년에서 이 년 정도는 갔던 트렌드가 지금은 고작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면 끝나버립니다. 왜 이렇게 빨라졌을까요? 바로 에스엔에스 때문입니다. 틱톡, 인스타 릴스, 유튜브 쇼츠를 통해 하루아침에 전국이 알게 되죠. 어제까지 아무도 몰랐던 메뉴가 오늘 갑자기 대세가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일주일도 안 돼서 전국에 똑같은 가게가 우후죽순으로 생겨납니다. 문제는 이겁니다. 가게를 차리는 데는 최소 이, 삼 개월이 걸립니다. 자리 알아보고 인테리어하고 물건 들여놓고 직원 교육하고. 그런데 그 시간이 지나면 이미 유행은 시들해지기 시작합니다. 본격적으로 장사를 시작할 때쯤이면 이미 다음 트렌드로 사람들의 관심이 옮겨간 후죠. 더 잔인한 건 뭡니까? 유행을 먼저 시작한 선발 주자들도 결국 망합니다. 초반 몇 달은 대박이 나요. 에스엔에스에 매출 인증도 올리고 성공 스토리도 포스팅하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그걸 보고 수백 명이 달려들어서 똑같은 걸 시작합니다. 그 순간부터 출혈 경쟁이 시작되는 겁니다. 가격은 점점 내려가고 마진은 쥐꼬리만 해지고 결국엔 먼저 시작한 사람도 후발주자도 모두 다 같이 무너집니다.
이게 바로 유행의 저주입니다. 빨리 시작해도 망하고 늦게 시작해도 망하는 구조예요. 그럼 대체 누가 돈을 버는 걸까요? 그 충격적인 진실을 다음 장에서 공개하겠습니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질문 하나 드리겠습니다. 점주들은 하나둘 무너져 가는데 왜 프랜차이즈 본사들은 역대급 실적을 발표할까요? 이게 대체 어떻게 가능한 일입니까? 답은 간단합니다. 본사는 점주가 돈을 벌든 말든 전혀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점주가 빨리 망하는 게 더 좋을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그 자리에 또 새로운 점주를 들여놓으면 되니까요. 구조를 한번 들여다볼까요? 가맹점 하나 오픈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이 평균 일억 원에서 이억 원입니다. 이 돈이 어디로 가는지 아십니까? 상당 부분이 본사 주머니로 들어갑니다. 인테리어 비용이라는 명목으로 말이죠. 실제로 시중에서 인테리어를 맡기면 삼천만 원에 할 수 있는 공사를 본사 지정업체를 써야 한다는 조건으로 칠천만 원씩 받습니다. 그 차액 사천만 원은 사천만 원은 고스란히 본사와 인테리어 업체가 나누어 먹는 거예요. 점주는 아직 가게 문도 열기 전부터 이미 수천만 원 소외런 손해를 보고 시작하는 겁니다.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일단 가게가 열리면 본사는 식재료 공급으로 매달 돈을 뽑아갑니다. 시중에서 구매하면 훨씬 저렴한 재료들을 본사 물류를 이용해야 한다는 계약 조건 때문에 비싸게 사야 합니다. 점주 입장에서는 매출이 줄어도 본사에 낼 돈은 줄어들지 않아요. 그러니까 점주는 매일매일 출혈이 나는데 본사는 고정적인 수익이 들어오는 구조입니다. 심지어 점주가 버티지 못하고 폐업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본사는 그 자리에 검증된 성공 모델이라는 말로 또 다른 희생양을 끌어들입니다. 한 프랜차이즈 업계 관계자는 익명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는 점포 수를 늘리는 게 목표지. 점주의 성공은 관심사가 아니에요. 솔직히 말하면 점주들은 소모품이죠. 이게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왜 사람들은 이런 구조를 뻔히 알면서도 계속 뛰어들까요? 그 답은 다음 장에서 확인하시죠. 자, 이제 좀 더 큰 그림을 봐야 합니다. 왜 하필 지금 이 시점에 자영업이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 걸까요? 단순히 운이 나빠서? 아닙니다. 지금 우리는 여러 악재가 동시다발적으로 터지는 완벽한 폭풍 한가운데 서 있습니다. 첫 번째 문제는 금리입니다. 기억하십니까?
곧 금리가 내려갈 거다. 조금만 버티면 된다. 는 말을 얼마나 많이 들었는지요. 그런데 현실은요. 기다려도 기다려도 금리는 쉽게 내려오지 않았습니다. 그 사이 대출 이자는 눈덩이처럼 불어났죠. 월 이자만 이백만 원 안반 삼백만 원씩 나가는데 장사가 되겠습니까? 손님이 와야 매출이 생기고 매출이 생겨야 이자라도 감당하는데 정작 손님이 없습니다. 왜 없을까요? 손님들도 똑같이 대출 이자에 허덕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물가입니다. 식재료 값이 미친 듯이 올랐어요. 기름값, 밀가루값, 채소값까지 전방위적으로 상승했습니다. 예전 같으면 한 그릇에 오천 원 우선 받던 메뉴를 이제는 원가만 해도 그 정도 나옵니다. 가격을 올리자니 손님이 떨어져 나갈까 두렵고 안 올리자니 할수록 손해가 나는 딜레마에 빠진 겁니다. 세 번째 문제는 인건비입니다. 최저임금이 계속 오르는 건 좋은 일입니다. 노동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그래야죠. 하지만 소규모 자영업자 입장에서는 이게 목을 조르는 올가미가 됩니다. 직원 한 명 쓰는데 월 이백오십만 원, 오십만 원 이상이 나가는데 매출이 줄어드니 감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렇다고 가족끼리 돌릴 수 있습니까? 하루 열두 시간씩 주 칠 일 돌아가는 살인적인 노동을 견딜 체력이 있어야죠. 오십 대, 육십 대 분들이 대부분인 자영업자들이 이걸 버티는 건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네 번째 문제는 소비 심리의 위축입니다. 사람들이 지갑을 닫았어요. 예전 같으면 별 생각 없이 외식하던 사람들도 이제는 한 번 더 생각합니다. 꼭 밖에서 먹어야 하나? 집에서 해먹으면 안 되나? 이런 생각이 자동으로 드는 시대가 됐습니다. 이 모든 문제가 동시에 터진 겁니다. 그러니 버틸 재간이 없죠. 그런데도 왜 사람들은 창업시장으로 계속 뛰어들까요? 그 심리적 메커니즘을 다음 장에서 파헤쳐 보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창업시장에 뛰어드는 분들 대부분은 희망이 아니라 절망 때문에 움직이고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고요? 월급만으로는 절대 집 한 채 살 수 없다는 현실, 노후 준비는커녕 당장 내년이 막막한 상황, 회사에서도 언제 잘릴지 모른다는 불안감, 이 모든 것들이 사람들을 벼랑 끝으로 몰아갑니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뭔가 해야 한다는 조급함이 점점 커지는 거죠. 그때 등장하는 게 바로 에스엔에스의 화려한 성공 스토리들입니다. 삼 개월 만에 월 천만 원, 천만 원, 빚 청산하고 건물주 됐다.
퇴직금으로 시작해서 대박, 이런 제목들이 끊임없이 여러분을 유혹합니다. 이게 바로 포모, 즉 기회를 놓칠지도 모른다는 공포입니다. 옆집 철수네가 탕후루로 대박났다는 소문이 들리면 나만 뒤처지는 것 같은 불안이 엄습합니다. 지금 안 하면 영영 기회를 잃는 거 아닐까 하는 생각이 머릿속을 지배하죠. 그래서 제대로 된 시장 조사도 없이, 사업 계획도 없이 그냥 막연한 기대감만 갖고 전 재산을 쏟아붓습니다. 퇴직금이 모자라면 대출까지 받아서 말이죠. 일단 시작하면 뭐라도 되겠지 하는 막연한 낙관론으로요. 하지만 현실은 냉정합니다. 시장은 여러분의 간절함 따위에는 전혀 관심이 없어요. 시장은 오직 실력과 경쟁력으로만 말합니다. 아무리 간절해도 손님이 맛없다고 느끼면 안 오고, 아무리 열심히 해도 옆 가게가 더 잘하면 밀려나는 게 현실입니다. 더 문제는 이겁니다. 이런 조급함을 이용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프랜차이즈 본사들, 창업 컨설팅 업체들, 그들은 바로 이 불안과 조급함을 먹고 삽니다. 지금이 마지막 기회, 이 타이밍을 놓치면 후회한다. 검증된 모델이니 실패할 리 없다는 감언이설로 사람들을 끌어들이죠. 여러분, 명심하십시오. 누군가 당신에게 무조건 성공한다고 말한다면 그건 거짓말입니다. 이 세상에 백 퍼센트 성공하는 장사는 없어요. 있다면 그 사람이 직접 하면 되지. 왜 굳이 당신에게 권하겠습니까? 그렇다면 이 지옥 같은 상황에서 살아남을 방법은 정말 없는 걸까요? 다음 장에서 그 해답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질문입니다. 어떻게 해야 살아남을 수 있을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전의 공식은 모두 버려야 합니다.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전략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 원칙은 유행을 쫓지 마라입니다. 모두가 하고 있는 아이템이라면 그건 이미 기회가 아닙니다. 그건 설거지입니다. 유행이 만들어낸 거품은 반드시 꺼지게 되어 있고, 그 거품이 꺼질 때 가장 큰 피해를 보는 건 마지막에 뛰어든 사람들입니다. 대신 본질에 집중하십시오. 유행이 지나가도 사람들이 찾을 수밖에 없는 그 무언가 말입니다. 맛이라면 진짜 맛, 서비스라면 진짜 서비스. 인테리어가 화려해서가 아니라 음식이 정말 맛있어서 오는 가게를 만드는 겁니다. 두 번째 원칙은 작게 시작하라입니다. 처음부터 대출받아서 크게 벌일 생각하지 마세요. 망했을 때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어야 합니다.
소자본으로 시작해서 검증된 다음에 확장하는 게 맞는 순서예요. 많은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뭐냐면 크게 시작해야 크게 성공한다는 생각입니다. 아닙니다. 오히려 반대예요. 작게 시작해서 탄탄하게 다진 다음 그때 확장하는 게 진짜 성공의 공식입니다. 처음부터 억 단위 투자하고 망하는 것보다 천만 원으로 추원으로 시작해서 천천히 키우는 게 백 배 낫습니다. 세 번째 원칙은 팬덤을 만들어라입니다. 불특정 다수를 상대하지 마세요. 나를 진짜 좋아하고 응원해주는 단골, 즉 팬을 만드는 겁니다. 백 명의 뜨내기 손님보다 열 명의 진짜 팬이 훨씬 중요합니다. 어떻게 팬을 만드냐고요? 손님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대하는 겁니다. 이름을 기억해주고 취향을 알아주고 특별히 신경 써주는 거죠. 그렇게 관계를 쌓아가면 그 사람들은 단순한 고객이 아니라 당신의 서포터가 됩니다. 네 번째 원칙은 온라인을 활용하라입니다. 요즘은 오프라인 매장만으로는 힘듭니다. 에스엔에스든 배달이든 온라인을 통해 접점을 넓혀야 해요. 하지만 여기서도 조심해야 할 게 있습니다. 무작정 광고비 쏟아붓지 마세요. 진정성 있는 콘텐츠로 자연스럽게 알려지는 게 훨씬 효과적입니다. 마지막 원칙은 현금 흐름을 사수하라입니다. 매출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현금입니다. 지출을 최소화하고 재고를 줄이고 고정비를 낮춰라. 버틸 수 있는 기간이 길수록 성공 확률은 올라갑니다. 여러분, 긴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인생경제 시그널에서는 N 자영업의 냉혹한 현실을 있는 그대로 보여드렸습니다. 듣기 불편한 이야기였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현실을 외면한다고 현실이 바뀌는 건 아닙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이번만큼은 다를 거야 라는 희망 회로를 돌리며 가게를 차리고 있을 겁니다. 그리고 몇 달 뒤에는 고통스러워하겠죠. 그 악순환을 끊어내는 것, 그게 바로 제가 오늘 이 영상을 만든 이유입니다. 이런 불경기는 처음이라는 말. 맞습니다. 정말 처음입니다. 하지만 바꿔 말하면 이건 기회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를 버텨내고 살아남는 사람만이 다음 시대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거품이 걷히는 시간입니다. 운 좋게 성공했던 사람들, 실력 없이 유행만 타고 왔던 사람들이 도태되는 시기예요. 그 자리에 진짜 실력을 가진 사람들이 자리 잡을 차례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시겠습니까? 눈앞에 반짝이는 유행을 쫓아 벼랑으로 달려가시겠습니까? 아니면 천천히 돌아가더라도 탄탄한 기초 위에서 진짜 사업을 시작하시겠습니까? 만약 지금 창업을 고민 중이시라면 제발 부탁드립니다. 육 개월만 더 생각해보세요. 시장 조사하고 계획 세우고 작게 테스트해보세요. 그리고 정말 확신이 들 때 시작하십시오. 조급함은 언제나 최악의 선택을 만듭니다. 이미 가게를 운영 중이신 분들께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유행을 쫓지 마시고 본질에 집중하세요. 손님 한 명 한 명을 진심으로 대하고 그들과 진짜 관계를 만드세요. 크고 화려한 것보다 작더라도 확실한 것을 선택하세요. 시간이 지나고 나면 결국 진짜만 남습니다. 거품은 다 빠지고 알맹이만 살아남죠. 여러분이 그 알맹이가 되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현장의 목소리를 듣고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로 이 위기를 뚫고 성공한 케이스들을 구체적으로 분석해서 가져오겠습니다. 여러분의 성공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인생 경제 시그널이었세웁니다. 감사합니다.